골로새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골로새 교회를 향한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옥중서신을 지금 계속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를 공부를 했고요. 오늘부터는 골로새서를 공부하게 되어집니다. 한번 복습할까요? 옥중서신 하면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렇게 네 책을 옥중서신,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썼다 해서 옥중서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골로새는 어디에 있는지 그 위치를 아는 것이 좀 도움이 되겠네요. 지금의 터키 땅입니다. 터키는 워낙 광활한 땅이죠. 서쪽으로 있는 지중해를 중심으로 해서 유럽과 접해 있는 터키 중에도 서쪽 지방에 있는 것이 골로새입니다. 그리고 골로새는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이 도시들과 함께 삼각형을 이루고 있는 비옥한 땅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당시 일 세기, 이 세기에 유행했던 영지주의 사상이 그 교회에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영지주의라는 것은 간 것이 무엇인가? 영지주의는 영은 거룩하고 물질 세계, 육체적인 세계는 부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이원론입니다. 근데 이게 무엇이 문제가 됩니까? 심각한 문제가 되어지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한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하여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영은 피를 흘릴 수가 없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구속 죄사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될 수 있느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믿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복음의 가장 핵심인 십자가와 부활을 부인하는 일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이것이 골로새 교회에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러한 이단 사상을 바로 잡고 바른 신앙으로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이 편지를 씁니다. 자, 이 골로새 교회는 누가 복음을 전했는가? 쉽게 얘기하면 누가 전도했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해답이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이와 같이 우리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 골로새에는 복음을 증거한 사람이 에바브라입니다. 에바브라는 원래 골로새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골로새보다가 약간 서쪽에 있는 에베소에 갔다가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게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우리 고향에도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해서 골로새에 돌아와서 복음을 증거한 사람이 에바브라입니다. 이 사람 아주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회에 복음을 전도한 사람은 에바브라. 그리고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방문한 적이 없지만 에바브라를 통하여서 골로새 교회에 있는 어려움을 듣게 되어지고, 그리고 골로새서라는 편지를 통하여서 바른 신앙으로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쓴 편지가 골로새서입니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골로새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지죠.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쓸 때마다 늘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절 보시죠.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 사도 바울의 편지에는 이 말씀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말씀은 그렇게 쉽게 넘어갈 말씀이 아닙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 받는 것이 은혜잖아요. 당시 초대교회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부류의 사람은 이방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사람, 또 한 부류의 사람은 유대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사람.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골로새 교회 그리고 모든 초대교회에 존재를 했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말은 어디에 초점이 있는가 하면 이방인들에게 초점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생각할 때 이방인들은 지옥의 땔감, 지옥의 땔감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요. 이것을 은혜라고 하죠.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말은 이방인들에게 더 와닿는 그런 표현이, 표현입니다. 그리고 평강이라고 하는 말, 이것은 유대인들에게 더 와닿는 인사말이죠. 유대인들이 인사할 때 만났을 때나 헤어질 때 무슨, 무엇이라고 인사하죠? 샬롬. 샬롬이 한국말로는 뭐죠? 평강이죠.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말은 이방인들에게 더 와닿을 수 있는 인사, 평강이라고 하는 말은 유대인들에게 더 와닿을 수 있는 인사말이에요. 그래서 한 교회 안에 이방인들도 있고 유대인들도 있는데 모두에게 합당한 은혜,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인가가 또 중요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이방인이었고 유대인이었고 과거에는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자매가 되었고 이제는 똑같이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우리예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평강, 그 다음에 은혜, 은혜와 평강 어디에서 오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디에서 만들었느냐, made in 무엇이냐, 이 참 중요한 문제잖아요. 우리에게 쉽게 와 닿을 수 있도록 한번 여쭤볼게요. 화장품이 있어요. Made in China, Made in Korea, 뭘 쓰시겠어요? 뭐 말할 것도 없죠. 차, Made in Korea, Made in China, 어떤 차 타실래요? 너무 분명한 얘기잖아요. 그죠? 이 은혜가 어디서부터 왔는가? 이 평강이 어디로부터 왔는가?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쉽게 표현하면 Made in 어디예요? Heaven이에요. Made in Korea도 아니고 Made in 뭐 어떤 유럽도 아니고 이 은혜와 평강은 하늘로부터 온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변할 수 없는 은혜. 이것은 바꿀 수 없는 평강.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 받는 것이 은혜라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면서 오는 평강.
이것은 어디서 오는가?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로부터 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를, 이 인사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읽을 수 있는 게 아니죠. 굉장히 깊잖아요. 받을 수 없는 사람이 받는 은혜가 그 안에 있고요. 지옥에 땔감 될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면서 이 험한 세상, 불안한 세상, 어떻게 될는지 모르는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자녀를 지키, 지켜주시고 돌보실 줄 믿습니다. 거기서 오는 평안이에요. 우리 서로서로 한번 이 인사를 나눠보면 좋겠어요. 앞에 있는 것까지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혹시 헷갈리게 할까봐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는 제가 얘기하고 여러분들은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해주시고 서로서로 옆에 분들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인사예요. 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다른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에요. Made in heaven이에요. 그 은혜와 그 평강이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할 때마다 삼 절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 감사한다고 했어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골로새 편지를 쓴 이유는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 사상에서 교회를 바로 잡기 위해서 쓴 편지잖아요. 그러면은 뭐가 잘못되었고 뭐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지적부터 해야 될 것 아니겠어요? 그러나 지적부터 하지 않고 뭐부터 합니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뭐 한다고요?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 사도 바울로부터 굉장히 중요한 것을 배웁니다. 우리가 먼저 감사부터 하면은 은혜가 기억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 은혜를 감사하고 그 다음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칠 것이 있다면 이렇게 이렇게 고치면은 더 훌륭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수가 있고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해가 되잖아요. 여러분들은 예일교회를 생각하시면서 어떤 감사가 여러분들에게 떠오르시나요? 여러분들이 예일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시면서 어떤 감사를 드리시나요?
감사가 있을 때 마음 문이 열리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열린 마음 문을 통하여서 복음이 소통이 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감사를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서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믿음과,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 두 번째 모든 성도들에 대한 사랑, 세 번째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아. 그러니 세 가지가 이거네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 성도들에 대한 사랑, 하늘에 쌓아둔 소망. 이것이 사도 바울이 먼저 고치기 전에 이단 사상에 물들어가는 그들에게 지적을 하기 전에 먼저 감사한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하나하나 좀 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 어떤 믿음인가가 중요합니다. 어디에 있는 믿음인가? 사람을 믿는 믿음인가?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 In Christ. 사도 바울의 편지에서 가장 많이 반복이 되어지며 가장 중요한 내용은 그리스도 안에요. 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생을 얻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빼면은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 어디 안에 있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어지고, 그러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들이 이전과 이후 에베소서 공부하면서 잘 배우셨잖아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전에는 죄와 허물로 죽었고, 전에는 공중 권세 잡은 사탄을 따라다녔고, 전에는 본질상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면서 진노의 자녀가 되었더니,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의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무엇으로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가 새 사람이 될 수가 있겠어요? 오직 예수 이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면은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그러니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제는 혼자 감당하지 않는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니 두려움이 올 때도 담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성도에 대한 사랑. 성도에 대한 사랑이 많아요. 교회가, 골로새 교회가. 이 성도에 대한 골, 저, 사랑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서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신 사랑이잖아요. 희생적인 사랑이잖아요. 자기를 희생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이잖아요. 그것이 성도들에게 넘쳐나는 교회. 이 사랑이 넘쳐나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을 저는 참 좋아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 희생적인 사랑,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사랑이 그냥 머리로만이 아니라 입술로만이 아니라 이것이 성도에 대한 사랑으로 흘러넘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 충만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부은 바 됨이니 그냥 접시물처럼 있는 것이 아니라 부어지게 되어지니까 흘러 넘치게 되어지고 흘러 넘치게 되어지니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그 사랑으로 남을 사랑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이 골로새 교회에 있었던 성도에 대한 사랑이에요. 지난 한 주간 동안 저는 참 감사한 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이신데 아마 이렇게 얘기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집사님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정말 사랑으로 정성껏 기른 아들이 대학생인데 갑자기 몸에 이상이 발견이 된 거예요. 옛날 같으면은 결석하면은 신장 결석, 요도 결석 뭐 이런 거잖아요. 요즘은 생각지 않았던 결석들이 많아요. 그것이 침샘 결석. 목에 침샘이 있는데 여기 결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위치가 아주 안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신경과 핏줄 사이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큰 대학병원에 갔더니 우리는 이것을 다룰 수 있는 의사가 없습니다. 더 큰 병원으로 가보십시오 해서 그 큰 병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막히게 되어지면 신경을 마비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정말 사랑으로 정성껏 기른 아들이 언어를 잊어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혀가 마비가 되어지면. 이거 뭐 하늘이 무너지는 소식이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클라리넷을 부는 친구입니다. 더 이상 클라리넷도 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좋아하는 클라리넷도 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엄마 아빠의 눈에는 눈물이 마를 길이 없었죠. 그런데 참 감사하게 우리 성도님들이 그 소식을 알고 중보기도를 열심히 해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수요일 날, 지난 수요일 날 그 의사를 찾아가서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요일 날 아침 일찍이 떠나야 되기 때문에 화요일 날 새벽기도 아들을 데리고 아빠 엄마가 나왔어요. 이 앞에서 새벽기도 말씀을 전하고, 아, 화요일 날은 제가 안 전했군요. 어쨌든 제가 위해서 기도하는데 엄마 아빠가 그렇게 그렇게 울어요. 아들도 울고요. 수요일이었어요. 수요일 날 오전에 수술이 있거든요. 근데 수요일 날 저녁에 밝은 얼굴로 엄마가 찾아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폴더에서 그 돌을 꺼냈는데 식도에 돌이 일곱 개나 들어있는 거예요. 그거 그대로 있었으면 혀가 마비가 되거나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야, 이렇게 식, 식도에도 이렇게 일곱 개나 돌이 들어갈 수가 있는구나. 근데 그걸 다 꺼낼 수가 있게 되었어요. 성도님들이 사랑으로 기도해 주신 것이 그렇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고요. 또 어떤 권사님은 혼자 간다고 자기가 친히 자기 모든 일 제쳐놓고 병원까지 같이 가서, 그리고 그 긴 시간 병원에서 함께 기다려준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목사님, 에베소를 공부하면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그러고 우리는 지체라고 그랬는데, 저는 그 얘기를 들을 때에 뭐 그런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가? 우리 서로 지체인가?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이 일을 하면서 이 지체들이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를 위하여서 이렇게 격려해 주는 것, 이것이 어떤 것인가 절실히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는데 새벽에 기도하는 시간이 한 시간, 음악이 시작이 되어서 끝날 때까지 한 시간 짧다는 거예요 지금. 그 사랑이 성도님들에게 있는 사랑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음받아서 그 흘러가게 되어지니 그 사랑을 받고 이제 자기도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는데 한 시간이 짧다는 거예요. 갈라디아 교회를 보니까 성도에 대한 이런 사랑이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신 그 희생적인 사랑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늘에 쌓아둔 소망. 소망이 없으면 낙심해요. 소망이 없으면 절망하게 되어지죠. 그런데 이 소망은 어디에 쌓아둔 것인가 하면은 하늘에 쌓아둔 거예요. 이 땅에 쌓아둔 소망이라면은 이 땅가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정권이 바뀌면은 이 땅은, 이 땅에 살면서 소망이 있다가 정권이 바뀌면은 소망이 없어질 수도 있고요. 도시 계획이 생기면은 바뀌면은 소망이 있다가 소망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늘에 쌓아둔 소망은 이 세상의 정권이 바뀌어도, 이 세상의 어떠한 정책이 바꾸어도, 바뀌어도 절대 없어지지 않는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망은 영혼의 닻과 같아요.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에 이 소망은 영혼의 닻과 같아. 닻이라고 하는 것은 앵커. 배가 있습니다. 그 배를 정박시킬 때에 이 갈고리처럼 생긴 쇠뭉치 탁 모래에다 박아놓으면은 배가 흔들리지 않잖아요. 아무리 이 세상이 흔들려도, 아무리 지진이 일어나고 산불이 일어나고 별일들이 일어나도 하늘에 쌓아둔 소망은 흔들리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 땅에 주를 위하여서 흘린 눈물 하늘에 쌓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주를 위하여 인내하고 참았던 이 모든 소망 하늘에 쌓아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에 내가 용서하고 이 땅에서 내가 관용을 베풀었던 것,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이 땅이 없어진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다 쌓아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골로새 교회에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지주의로 인하여서 영향을 받는 이 교회 지적하기 전에 먼저 감사부터 하는, 감사했던 그 조건이 뭔가 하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 성도들에 대한 사랑, 하늘에 쌓아둔 소망, 이것으로 인하여서 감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육 절 볼게요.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게 되느니라. 자, 복음이 이르렀어요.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들을 때 은혜를 깨달은 거예요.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거예요. 깨달은 날부터 열매를 맺어집니다. 너희 중에서, 골로새 교회 안에서 복음의 열매를 맺습니다. 어떤 열매요? 복음의 열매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열매요, 성도에 대한 사랑의 열매요, 하늘에 쌓아둔 소망의 열매예요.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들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믿음, 사랑, 소망의 열매를 맺게 된 거예요. 그런데 골로새 교회만 맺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자라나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 도다. 자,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말은 건강한 나무라는 뜻이에요. 건강한 나무는 열매를 맺게 되어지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를 생각을 해본 거예요. 삼십이 년 전에 우리 교회가 처음 시작될 때에 한 이름도 없고 예배당도 없고 한 성도의 가정에서 열두 명의 성도님들이 모여서 마치 새순과 같이 싹과 같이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무엇이 있었는가 하면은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이 있었어요. 성도에 대한 사랑이 있었어요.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 있었어요. 그러니 자라기 시작을 합니다. 자라서 이제는 열매를 맺기 시작을 합니다. 그 열매가 뉴욕에서만 맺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라나서 큰 나무가 되어서 온 천하에 열매를 맺게 되는 나무로 자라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난 칠월 달에는 뉴멕시코의 나바호 인디안 보호구역에서 나바호 형제 자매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열매를 나누고 성도의 사랑을 나누고 하늘에 쌓아둔 소망의 열매를 나누고 왔어요. 니카라과에서도 이렇게 열매를 맺고, 볼리비아에서도 이렇게 열매를 맺고, 필리핀에서도 이렇게 열매를 맺고 왔습니다.
얼마나 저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거보다 더 큰 감사가 없어요. 교회가 건물 안에 갇혀 있는 교회가 아니고, 교회가 어떤 제도, 어떤 관습 이런 데 갇혀 있는 교회가 아니라 움직이는 교회, 살아있는 교회, 살아서 성장하는 교회, 살아서 복음의 열매를 맺는 교회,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열매가 풍성하고, 이것은 크게 아멘. 그리고 성도에 대한 사랑의 열매가 넘치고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충만한 예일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